자, 우리 공시법, 부동산에 대한 정보를 공시하는 법 해서 두 가지 법이 있습니다. 부동산 등기법과 지적법. 박문각 클라쓰. 그런데 이 등기는 눈에 보이지 않는 권리를 공시해요. 근데 지적은 눈에 보이는 토지에 사실이 있는 그대로의 관계를 그대로 표시를 했어요. 그래서 자, 토지가 하나 있으면 그 토지의 권리는 등기에서, 그 토지 자체의 표시는 지적에서 이렇게 공시하고 있는데, 자, 이 등기와 지적은 서로 다른 것을 공시하기 위해서 만들어졌지만 그러나 일정한 연관 관계를 가지고 있죠. 자, 토지가 하나예요. 똑같은 토지입니다. 이 토지에 대해서 자, 우리 국가는 토지에 대한 정보를 공시하기 위해서 우선 토지 표시, 이 토지가 어디에 있는 토지이고 어, 소재지번, 그리고 이 토지의 용도가 무엇이고 지목, 그리고 토지의 크기가 어떻게 되고 면적, 그리고 토지의 모양이 어떻게 되느냐, 도면의 그림으로 나타낸 것이 경계, 엑스와이 좌표에서 토지 모양이 그림이 아닌 숫자로 표현된 것을 좌표 해서 여섯 가지, 요것을 정하는 게 우리 지적법이다 그랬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 지적법에서 만들어지는 장부를 지적공부라고 모두 일곱 종이 존재하는데, 지적공부 중 가장 대표적으로 많이 알려진 것이 토지대장, 임야대장이죠. 그래서 지적공부라는 용어 대신 그냥 대장 해서 퉁치기도 합니다. 음. 자, 그래서 이 대장 또는 지적공부는 표시를 공시해요. 그런데 등기는 똑같은 토지지만 무엇을 공시하기 위해 만들어졌어요? 권리. 그리고 일 부동산에 일 등기 기록이 만들어지듯이 우리 대장도 일 필지마다 대장이 하나씩 만들어집니다. 자, 그렇게 만들어졌는데, 자, 대장은 지적 공부는 표시를 공시하고 등기는 권리를 공시한다. 서로 다른 걸 공시하기 위해서 만들어졌죠? 그런데 대장에서는 표시만 공시하니까 아, 이 토지에 대한 권리 중 가장 중요한 권리, 누가 주인인가, 소유자가 누군가, 그거 정도는 공시하자는 거야. 소유자가 여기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등기부에서도 권리만 공시할 수는 없어요. 왜? 자, 등기부를 보니까 소유자가 갑 나와 있어요. 그리고 음, 얼굴을 보니까 저당권도 있고 전세권도 있군요. 그래서 음? 그렇다면 이 부동산은 어떤 부동산이지? 찾아보니까 부동산 소개가 없어. 그러면 소유자가 누구든 전세권자가 누구든 어떤 부동산에 대한 것인지 알 수가 없죠. 그래서 표제부라는 것을 두고 토지 표시 해서 소재, 지번, 어디 있는 토지고 용도가 무엇이고 면적, 크기가 무엇이냐 정도는 공시를 해요. 자, 그런데 등기부에 공시되는 토지 표시는 이미 지적 공부가 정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대장, 지적 공부에서 등록하는 소유자는 등기부에서 권리 정하면서 정하고 있는 거야. 그렇다면 자, 등기부는 권리를 정하고 대장은 표시를 정하는 건데 서로 간에 서로 간에 필요한 만큼 상대방의 것을 가져와서 공시를 합니다. 그러면 등기부는 소재, 지번, 지목 면적을 알기 위해서 따로 노력할 필요가 없어. 지적이 정한 소재, 지번, 지목 면적을 그대로 가져온다는 거야. 그러면 대장에서도 어, 표시는 스스로 정해야 되지만 소유자는 등기부에서 정하고 있죠. 그걸 가져오면 된다는 거야. 서로 간에 주고받고 하는 관계를 가지게 됩니다. 자, 여기에서 조금 깊이 들어가면 표시가 불일치할 때는 대장이 우선하고 어, 권리가 불일치할 때는 등기부가 우선한다. 이런 얘기도 이제 조금 깊이 공부하시면서 하나하나 알아가시게 되겠죠. 그리고 자, 이 토지 표시는 대장이 먼저 정하고 그 다음에 등기부가 가져와서 권리가 공시가 되는데, 자, 토지가 처음 만들어졌어요. 그러면 이 처음 만들어진 토지에 대해서 공시하기 위하여 대장부터 만들 것인가 등기부부터 만들 것인가 순서가 있어요. 어, 뭐부터 만들어지느냐? 대장부터 만들어집니다. 자, 우리 대장에 이런 정보들을 기재하는 행위, 등록이라고 부릅니다. 등기부에 이런 권리에 관한 여러 가지를 기록하는 행위, 등기라고 불러요. 등록, 등기라고 해서 용어를 차별화해서 씁니다. 그러면 토지에 대한 정보는 선, 먼저 등록이 되고 후, 후에 등기가 되더라. 자, 해서 먼저 등록이 된다는 얘기는 대장이 먼저 만들어지고 후에 등기된다는 얘기는 등기부는 후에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이건 토지뿐만이 아니고 건축물도 마찬가지입니다. 음. 자, 토지든 건축물이든 새로운 게 만들어지면 먼저 토지대장 또는 임야대장, 건물이라면 건축물 대장이 먼저 만들어지고 등기부는 뒤에 만들어지는 거예요. 자, 여기서 우리 지적을 지금 공부하니까 지적 중심으로 봅니다. 자, 이 토지 표시는 우선 대장에서 정해요. 그런데 그 대장에서 정한 표시를 등기부가 가져가게 되는데, 등기소에서 표시를 매일같이 확인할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 대장을 관리하는 관청, 지적소관청이라고 부르죠. 지적소관청이 토지 표시가 변화 있을 때마다 야, 표시가 이렇게 바뀌었으니까 내 것을 뺏겨가는 등기부의 표시도 이렇게 바꿔줘라 라고 요구를 해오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 등기부에 뭔가 등기하도록 요구할 때, 우리 개인이 요구할 때는 신청한다라고 부르죠. 그런데 관공서가 등기를 요구할 때는 신청한다 하지 않고 촉탁한다라는 용어를 쓰도록 돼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적소관청은 토지 표시가 먼저 등록되고 바뀐 게 있으면 그 바뀐 대로 등기하라고 요구, 촉탁을 해주도록 돼 있어요. 그럼 등기소는 권리만 신경 쓰고 표시만 연락 오면 같이 고쳐주면 되는 거야. 자, 문제는, 문제는 대장에는 소유자도 등록이 돼야 됩니다. 자, 그런데 소유자는 등기부에 있는 소유자를 가져온다고 그랬죠? 문제 여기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자, 토지가 처음 만들어졌어요. 그러면 뭐부터 만들어요? 대장부터 만들어요. 대장부터 만들어요. 그렇다면 이 대장을 처음 만드는 이 시점에는 등기부가 존재해요, 안 해요? 안 해. 안 하기 때문에 자, 우리 대장을 만든 지적소관청은 토지 표시가 이름으로 등기부에 등기하라 라는 촉탁을 한다, 못한다? 지금 등기부 자체가 존재한다, 안 한다? 안 하니까 신규 등록이 이루어지고 있는, 처음으로 등록하는, 대장이 처음 만들어지는 이 시점에는 등기 촉탁이라는 게 이루어질 수 없더라. 등기 촉탁이라는 게 이루어질 수 없더라. 음. 그 다음에 신규 등록하면서 처음으로 대장이 만들어질 때는 소유자도 등록을 해야 되는데 등기부가 없어. 그럼 등기부 소유자를 가져올 수가 없죠. 어, 그래서 신규 등록할 때만큼의 특별한 특례로서 어, 신규 등록할 때의 대장상 소유자는 어쩔 수 없이 지적소관청이 직접 조사해서 결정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신규 등록할 때는 우선 전제가 뭐예요? 대장은 있다, 등기부 없다. 그래서 등기 촉탁 없다. 그 다음에 등기부 소유자를 못 가져오니까 소유자를 직접 조사 결정한다 라고 하는 이런 특이한 점이 나오게 되더라고요. 자, 보시면 이런 거예요. 자, 법령상 지적소관청이 토지의 이동 등으로 음, 표시 변경에 관한 등기할 필요가 있는 경우에는 지체 없이 관할 등기관서에 등기를 촉탁해야 되는데 등기 촉탁 대상이 아닌 것을 찾아라 그랬습니다. 등기 촉탁 대상이 아닌 것. 조금 전에 배웠어요. 처음 대장이 만들어지는 신규 등록할 때는 아직 등기부 있다 없다? 없다. 선대장 후 등기부단 말이야. 그래서 여기 나오는 신규 등록. 신규 등록할 때는 등기 촉탁 있다 없다? 없다. 등기 촉탁 대상이 아닌 것 신규 등록. 그래서 요거는 지문을 보고 판단하는 게 아니고 등기 촉탁 대상이 아니다 나오면 일단 신규 등록이 있는지부터 찾아 들어가는 거예요. 어, 그러면 바로 눈에 보이죠. 음. 이런 문제는 거의 뭐 구십구 퍼센트 신규 등록을 찾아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다시 하나 더. 자, 법령상 소관청이 토지 이동 등으로 표시 변경 등기할 필요가 있는 경우 지체 없이 등기를 촉탁하여야 하는데 등기 촉탁 대상이 아닌 것은 나왔어요. 그럼 촉탁하지 않는다. 대표적으로 뭐 떠올라야 돼요? 신규 등록. 신규 등록할 때는 대장이 처음 만들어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직 등기부 자체가 있다 없다? 없다. 그러면 등기 촉탁이라는 것도 있을 수 없다. 등기부가 없는데 뭔 등기하라는 촉탁이야. 그래서 뭐 찾아간다? 신규 등록부터 찾아가는 거야. 그럼 사 번에 보니까 소관청이 뭐 하고 있어요? 신규 등록 하고 있죠. 이런 식으로 톡톡톡 찾아가는 거예요.